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플랫 슈즈 섹션이에요. 플랫 슈즈는 원래 40%인데 지금 보이시죠? 50%라고. 그래서 여기 있는 제품들은 다 50%입니다. 아까 누가 플랫 슈즈 물어보셨는데 지금부터 플랫 슈즈 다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요거 이제 벤톤 플랫 슈즈 있고 되게 부드러운 소가죽의 제품입니다. 아, 이건 첼시네요. 벤톤이 아니라 죄송합니다. 248불에 50% 세일하니까 124불. 그러면은 한 10만원대 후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 가격이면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구매하는 가격이거든요. 한국에서는 거의 30만원 정도 되니까 한국에 비해서는 거의 반값에 구매를 하시는 게 되겠죠. 컬러도 되게 다양해요. 이렇게 브라운 있고 핑크 색깔 있고 레드 있고 그 다음에 블랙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되는 게 블랙 플랫 슈즈가 종류가 4가지가 있어요. 지금 보시는 부드러운 가죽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pebble leather예요. 그래서 약간 오돌토돌한 가죽이고요. 그 다음에 저거는 퀼팅 가죽, 그 다음에 요 아래에 있는 건 유광 가죽입니다. 그래서 4가지가 다 달라요. 가격은 똑같아요. 10만원대 후반으로 한 17만원, 18만원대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패턴이랑 가죽 그런 무늬가 다 다르니까 요것도 지금 인스타에 다 올라가 있으니까요. 이따가 다 자세히 보시고서는 주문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건 5cm 굽이고요. 요것도 10만원대 후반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블랙이랑 tan 컬러 있고, 이거는 제가 이제 미국에 있는 지 지금 한 7년 정도 됐는데 매년 있는 제품이에요. 그만큼 스테디 셀러이고 그 다음에 매년 계속 만들어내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딱 굽이 굉장히 딱 좋은 2.5cm 힐의 그 신발입니다. 5cm가 또 너무 높고 플랫 슈즈는 또 신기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러신 분들은 딱 그 발 건강에 좋은 2.5cm 굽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블랙, 그 다음에 tan, 그 다음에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습니다. 가격도 이것도 10만원대 후반이에요. 다 50% 세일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또 새로 나온 디자인인데요. 요것도 10만원대 후반이고요. 가격이 다 똑같아요. 요거는 square toe이고 흰색은 가죽이고 그다음에 블랙은 스웨이드 소재였습니다.
그 다음에 이것도 봄을 부르는 컬러의 플랫 슈즈이고요. 이거는 너무 가벼워서 약간 세컨 슈즈로 가방에 들고 다니면 좋을 듯한 느낌의 발렛 슈즈입니다. 이거 착용감 정말 편해요. 이게 발을 쫙 발등을 감싸주는 느낌이 이렇게 되게 좋고 제가 한번 신어봤는데요. 되게 예뻐요. square toe라 예쁘고 뭔가 흔히 볼 수 있는 디자인이긴 한데 이게 토리버치가 가죽이 되게 좋거든요. 근데 그 가죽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대도 되게 괜찮아서 저는 토리버치 그 신발을 되게 자주 사는 편이에요. 여러 개를 막 비교해서 하지만 어떤 건 너무 비싸고 어떤 건 너무 저렴해서 싸구려 티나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토리버치가 딱 적당한 가격대에 적당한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. 네, 맞아요. 토리버치는 거의 10만원대에서 20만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플랫 슈즈 끝났고요.
쇼핑스.